여러분 안녕하세요. 콩비예요. 오늘도 다꾸를 하기 전에 이 녀석을 뜯어볼게요. 우와, 요거는 이제 서비스로 넣어주신 것 같아요. 오작가라는 곳에서 구매를 했어요. 요거 진짜 귀엽죠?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이렇게 네 개나 넣어주시고, 요거는 완전 여름에 어울리는 스티커네요. 귀여워요, 그죠? 요거는 덤으로 넣어주셨대요. 제가 좀 많이 구매를 했거든요. <laughs> 이렇게 뜯어지는 알파벳 스티커예요. 약간 쿠키 같지 않나요? 그죠? 이렇게 빈티지 스타일 스티커네요. 이 곰돌이가 옷 입고 있는 게 너무 귀여워요. 짜자잔. 사실 팩이 두 가지 종류가 있었는데 다 마음에 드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두 개 다 구매를 했습니다. 요거는 마린 버전의 스티커 같아요. 이렇게 옷을 입고 있는 거 보면 뭔가 바다 주변에서 입을 것 같은 그런 옷들이에요. 귀엽죠? <laughs> 그리고 요거는 파자마 버전 같아요. 다 잠옷을 이렇게 입고 있네요. 저는 요게 마음에 들어요. 요거는 진짜 따뜻한 느낌이죠? 와, 진짜 빈티지스러워요. 진짜 너무 귀엽지 않아요? <laughs> 요거는 이렇게 거울을 보고 있는 곰돌이네요.
진짜 너무 귀엽죠? 그리고 요거는 이제 수영장 갔을 때 쓰면 좋을 것 같아요. <laughs> 이렇게 레모네이드도 있어요. 옛날에 그 레모네이드 만들기 게임 있었는데 그게 생각이 나네요. <laughs> 이제 수영하러 가진 못할 것 같고 호캉스 같은 거 갔을 때 쓰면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모자도 씌워줄 수 있어요. <laughs> 요거는 웨딩 버전이에요. 누군가 결혼하게 된다면 써줘야겠어요. <laughs> 그리고 요거는 진짜 요거야말로 좀 빈티지스럽네요. 조금 사이즈가 큰 곰돌이에요. 귀엽죠? 이렇게 꽃들도 사이드에 있는 게 되게 예쁜 것 같아요. 귀엽죠? 그리고 요거는 약간 공주님 놀이하는 곰돌이 같지 않나요? 인사를 하는 듯한 그런 포즈를 하고 있어요. 이렇게 <laughs> 구두도 너무 귀엽죠? 요거는 이제 펄이 들어가 있는 스티커예요. 약간 하이틴 느낌이 나지 않나요? 근데 여기가 약간 안 오려져 있어요. 이렇게. 그리고 이것도 진짜 귀엽죠? <laughs> 누워서 전화를 받고 있는 거예요. 저는 이 책도 마음에 드네요. 그 다음, 우와, 요거 진짜 가을 같지 않아요? 가을 분위기에 옷들을 입고 있어요. 어, 진짜 너무 귀여워요. 요 리본도 진짜 귀엽죠? <laughs> 되게 조그매요. 그리고 우와, 요거 되게 귀엽다. 이렇게 곰돌이 스티커예요. 얼굴만 나와 있어요. 사장님이 리본을 되게 좋아하시나 봐요. <laughs> 리본이 이렇게 많이 그려 놓으셨네요. 짜잔.
어? 똑같은 거 두 개 있어요. 그죠? 겹쳤나? 근데 또 지금 다시 보니까 요 자전거 너무 귀엽죠? 조심. 자전거 탄 날 써주면 딱일 것 같아요. 그 다음 요거는 이제 꿈나라 스티커 같아요. 이렇게 베개 들고 있는 거 너무 귀엽죠? 짜잔. 이렇게. 그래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. 저 열세 개나 구매를 했네요. <laughs> 정말 당분간은 스티커를 사면 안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오늘 요것들로 다꾸를 해볼게요. 제가 주말에 집들이를 갔다 왔거든요. 그래서 뭔가 오늘은 앤티크한 분위기의 다꾸를 해보려고 해요. 그리고 저번에 보여드렸던 요 치치랜드 앤티크 하우스 스티커들을 조금 써줄게요. 요 뒤에 배경지도 너무 예쁘지 않아요? 일단 제 집은 아니니까 <laughs> 요거 마이를 좀 잘라줄게요. 그냥 붙여주면 심심하니까 여기 아래랑 같은 마스킹 테이프로 한 번 더 붙여줄게요. 이런 식으로 붙여줄 거예요. 너무 마음에 들어요. <laughs> 우선 집을 한번 꾸며줘 볼까요?
이거 진짜 귀엽죠? <laughs> 아, 요 탁자를 붙이니까 생각나는 스티커가 있는데 요거 서티커님의 조명 스티커예요. 요거를 한번 붙여줄게요. 원래는 여기 위에다가 붙여줄 생각이었는데 생각보다 크기가 커서 여긴 안 될 것 같아요. 요렇게 붙여줄게요. 불빛을 표현한 게 너무 예뻐요. 벌써 요렇게나 많이 <laughs> 스티커를 붙였네요. 마지막으로 요거 하나만 써줄게요. 그리고 오늘 산 스티커를 붙여줘야겠어요. 요 장미를 붙여줄게요. 아, 요거 너무 귀여워서 <laughs> 써주고 싶어요.
이렇게 괜찮죠? 이것도 치치랜드 제품인데 꽃들을 좀 붙여줄게요. 치치랜드는 진짜 이렇게 뒷대지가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아까 요 마스킹 테이프를 한 번 더 써줄게요. <laughs> 물 주는 거 주전자? 는 아닌데. <laughs> 아무쪼록 요거를 붙여줄게요. 요거는 봉투에 들어가 있던 종이인데요. 이걸 한번 활용해 보도록 할게요. 여기 구석에다가 이렇게 붙여줘 볼게요. 요거는 풀을 사용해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뭔가 무늬가 생긴 것 같아서 예뻐요. 그리고 여기 사장님이 이렇게 붙여주신 게 아까워서 떼서 붙여줄게요. 요 작은 가위 진짜 유용한 것 같아요. 되게 잘 잘리고 꼼꼼하게 자를 수가 있어요. 사실 저 요 주전자도 쓰고 싶거든요. 이렇게 주전자는 아니지만 요 그릇 진짜 예쁘죠?
그 다음에 이 알파벳을 한번 써볼까요? 제가 만났던 친구들의 모임 이름이 단팥빵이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단팥빵이라고 적어줄 생각이에요. 이렇게 붙여줬어요. 대충 쓸만한 스티커들을 꺼내봤어요. 우선 요 앤티크한 분위기랑 잘 어울릴 것 같은 체크 하트, 갈색 하트예요. 요건 이렇게 투명으로 떨어지는 하트 스티커예요. 그 다음에 요거는 영어 문구 스티커거든요. 하나를 붙여줄게요. 요거는 영어 문구 종이인데 여기 옆에다가 붙여주면 예쁠 것 같아요. 우선 이런 식으로 꾸며줬고요. 일단 일기를 써줘 볼게요.
이렇게 일기를 써줬고요. 나머지 부분들을 조금 더 꾸며줄게요. 뭔가 더 꾸미면 투머치가 될 것 같아서 이렇게만 꾸며줘야겠어요. 이렇게 치치랜드 스티커들이랑 그리고 오 작가님의 스티커들로 꾸며준 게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특히 이 마스킹 테이프가 정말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마음에 들어요. 그래서 이렇게 해주면 오늘 다꾸는 끝! 오늘도 예쁘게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에 또 뵐게요. 안녕!